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신테카바이오 이 종목은 하락 이후에 상승세를 만들면서 조정 이후에 다시 올라오죠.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이 하락세를 다시 상승세로 전환하면서 거래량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음봉에서 양봉으로 바로 전환이 됐죠. 연봉상 음봉에서 양봉으로 전환이 되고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신테카바이오 시가총액 800억대이죠. 신테카바이오는 최근에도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신약 개발 관련해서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고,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같은 경우 이 삼익제약 이 상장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리딩을 했죠. 상장 당일날 리딩을 해서 점상으로 시세 분출이 4-5번 나왔고, 그리고 조정 이후에 어제 삼일제약 4%대 리딩해서 당일 리딩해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당일 리딩해서 당일 상한가를 갔고, 오늘 또 마이너스 6%대 단타 리딩을 해서 당일 리딩해서 당일 상승 VI 급등이 나오면서 18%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가입하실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한 달에 30만원인데 지금 30% 이상 할인 중이라 18만원에 입장하실 수가 있고, 내년에 제약바이오 2차전지 빅사이클 미리 선점하실 분들 가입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멤버십 단타방은 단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HLB도 맥점 잡아드리고, 멤버십 회원분들 뭐 대한전선 이런 종목들 미친 상승 보이시죠? 대한전선, 그리고 LNF 이런 종목들 맥점을 잡아드렸다는 거, 실제 우리 멤버십 회원분의 수익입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소림사와 함께 단타뿐만 아니라 중장기 그리고 제약바이오, 여러분들 종목 하나하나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이 섹터의 사이클을 잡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섹터를 잡아내면은 여러분들 몇 달 동안 아주 풍요롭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 소림사가 2차전지 그리고 뭐 반도체 그리고 이번에 제약바이오까지 정확한 섹터를 우리 회원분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원하신다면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단타방 하루라도 빨리 입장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멤버십 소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단타방 멤버십 할인 중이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입장하시면 좋겠죠. 선착순이니 단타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세요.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